오늘 제가 말씀드릴 내용은 퇴행성 관절염에 대해서 간략하게 말씀드릴 건데, 뭐 어려운 내용 아니고 그냥 간단하게 진료실에서 하는 것처럼 그냥 편하게 할 테니까 그냥 편안하게 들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퇴행성 관절염이라고 했습니다. 관절염이라고 합니다. 관절염. 관절염은 뭘까요? 관절염은 관절 주위에 염증이 생기는 거죠. 그래서 관절염이라고 하고 있죠. 그래서 관절 주위에 있는 이제 관절 주위에 연골, 윤활막, 뭐 관절 싸고 있는 막, 주위에 있는 근육인데 이런 데 염증이 생기는 걸 통칭해서 그냥 관절염이라고 하고 있습니다. 근데 앞에 퇴행성이라는 단어가 붙었습니다. 퇴행성이라는 단어는 이제 노화가 돼서 나이가 많이 들어가시면서 생기는 관절염이다. 그래서 퇴행성 관절염이라고 그러죠. 그럼 관절염이 다른 종류의 관절염도 있을 거 아니에요? 이제 젊은 사람들 이제 교통사고나 뭐 십자인대나 끊어져 가지고 생긴 다음에 젊은 사람들이 생기는 관절염은 후외상성 관절염이라, 관절 외상 다음에 생겼다고 해서 후외상성 관절염. 또 류마티스가 있어서 생기는 관절염도 있지 않습니까? 그런 관절염을 류마티스성 관절염이라고 그러는데, 오늘은 퇴행성 관절염에 대해서만 강의하도록 하겠습니다. 관절염, 퇴행성 관절염이다. 아까 말씀, 방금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퇴행성 관절염, 노화가 주 원인이 되겠죠. 그래서 노화가 대, 주 원인이 되고, 여기에 부수적으로 이런 원인들이 되, 되어 있습니다. 우리나라 사람들은 방바닥 생활을 많이 합니다. 침대 생활보다는 방바닥 생활하고, 예전에는 식, 요즘은 많이 식당도 이렇게 의자로 많이 바뀌었지만 예전에 다 식당도 다 바닥에서 가부좌 들고 먹어서 이런 잘못된 생활 습관들, 또 우리가 좀 그림에도 나와 있죠. 우리 어머니들 이렇게 쪼그려 앉아서 방도 닦고 뭐, 뭐도 심고 하시다 보니까 관절에 무리가 많이 가게 되죠. 이런 원인. 또 일도 많이 하지 않습니까? 뭐 많이 하시다 보니까 무리가 많이 가시는 거. 여기에 이제 조절할 수 없는 거죠. 체중이 이제 점점 하시다 보니까 관절에 무리가 가다 보니까 생기는 게 원인입니다. 그래서 노화가 바탕이 된 상태에서 이런 것들이 다 겹쳐서 생기는 게 퇴행성 관절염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발생 부위는 뭐 다 아시다시피 무릎, 뭐 허리, 고관절, 손 다 있죠. 뭐 우리가 관절이라고 생각하는, 본인들이 생각하시는 관절이라는 데는 모두 관절염이 올 수 있습니다. 바-, 발가락 관절 하나만 해도 관절염이 올 수 있으니까요. 뭐 전 연령 우리가 칠십오 세 인구라고 보면 대부분 다 있다고 합니다. 증상의 차이일 뿐이지 엑스레이 찍으면 어느 정도 관절염은 있습니다. 증상이 어떤 분은 좀 심하고 어떤 분은 좀 약하고 그럴 뿐이지, 예, 칠십오 세 전 연령이 다 있다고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증상은 다 아시지 않습니까? 관절염 하면 뭐 하겠어요? 제일 먼저 병원에 왜 가십니까? 아프니까 가는 거 아닙니까? 아프죠? 통증이 제 원인이 되는 거고. 두 번째로 이제 법, 여기에 뭐 관절에 나는 소리라고 되어 있습니다. 우리 진료실에서 어머니들 오셔가지고 나 무릎에서 뚝뚝거려, 나 이렇게 뚝뚝 소리 나가나요? 나 문제 있는 것 같아요 라고 하시는데, 우리가 통증이 동반되지 않는 관절에서 나는 소리는 의미가 없다고 되어 있습니다. 우리 뭐 옛날 조폭 영화 같은데 뭐 손 뚜둑뚜둑 하고 막 목 돌리면서 소리 나는 거 있지 않습니까? 그런 사람들이 병이 있어서 소리 나는 건 아니라고 합니다. 아직까지는 그 소리의 원인은 밝혀지진 않았습니다.
관절 안에 있는 물이 좀 움직여서 난다는 얘기도 있고 인대가 좀 부딪혀서 난다는 얘기도 있는데, 그래서 관절에서 나는 소리는 의미가 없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은데, 대신에 통증이 동반되는 소리도 있습니다. 어, 어, 어떤 분은 나 아침에 일어나서 뭐 이렇게 밥 먹으려 일어났는데 뚝 하고 나서 그 다음부터 못 걷겠어. 많이 아파. 뭐 또 어떤 분은 허리에서 뚝 하더니 그 다음부터 허리를 못 펴겠어. 아파. 그건 문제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단순히 소리 나는 게 문제가 아니라 통증이 동반되면서 소리 나는 게 문제입니다. 그래서 병원에 갈 때 우리 생활하시면서 아, 뚝뚝 소리 난다. 그건 신경 안 쓰셔도 되는데 아프다. 아프면서 소리 난다. 그거 항상 꼭 관심 갖게 관심을 갖고 가셔야 될 것 같아요. 당연히 뭐 관절이, 관절염이 생기니까 관절이 좀 붓고 손가락도 휘고 막 이런 걸 많이 보셨을 거예요. 뭐 텔레비전도 많이 나오니까. 그렇게 관절의 변형, 또 뻣뻣하죠. 이제 움직이면 아 뻣뻣해. 아침에 일어나면 손이 좀 뻣뻣하고 목도 뻣뻣하고 무릎도 뻣뻣해. 좀 움직이면 괜찮아. 오후 되면 좀 편해져. 일반적인 관절염 증상입니다. 너무 걱정 안 하셔도 되고요. 그래서 우리 어머니들이나 아버님들 오시면 이제 처음 걱정하시는 게 주위 옆집에서 누가 류마티스라고 진단을 받은 거예요. 이제, 이제 겁이 되는, 겁먹었어요. 이제 나 겁먹어서 류마티스 걸리면 뭐 몸도 안 좋고 다른 데도 안 좋다고 하니까 병원 와서 첫 번째 질문이 나 류마티스 같아요. 나 류마티스 관절염 같아요. 막 칠십 대신 어르신이 와가지고 나 류마티스 관절염 아니에요? 류마티스가 아까 관절염이라고 제가 말씀드렸듯이 관절염 앞에 있는 류마티스라는 단어가 붙어 있고 여기는 퇴행성이라는 단어가 붙어 있습니다. 퇴행성은 노화에 의해 생긴 거고 류마티스는 류마티스 질환이 따로 있어요. 그래서 다른 질환이에요. 질환이 아니라 다른 질환이에요. 다른 병입니다. 병 자체가. 그래서 퇴행성 관절염은 노화에 의해 생기지만 류마티스는 면역체계 이상의 질환이에요. 면역체계라는 게 요즘 코로나 때문에 면역이라는 이슈화가 많이 되고 있는데, 외부에서 우리 몸을 공격하는 물질들이 있으면 우리가 방어를 해야 되지 않습니까? 그걸 면역체계라고 해요. 근데 무슨 문제가 생겨서 나 스스로를 공격하는 거야. 그걸 자가면역이라고 해요. 자가면역. 내가 스스로 나를 공격해버리는 거야. 그게 자가면역 질환이라고 그러는데 그 자가면역 질환 때문에 내 관절을 스스로 공격을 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생기는 관절염을 자가면역 관절염이라고, 그 중에 대표적인 게 이제 류마티스 관절염입니다. 그래서 아예 다른 질환이고, 그래서 내 스스로 나를 공격하려면 면역력이 좋아야 되지 않습니까? 면역이 좋아야 아, 나도 공격하고 밖에도 공격하고 하다 보니까 젊은 사람들한테 흔해요. 그래서 진단이 빨리 됩니다. 그래서 오십 대 이전에 다 진단돼요. 그래서 또 큰 관절이 아니라 아까 제가 이렇게 일하다 보면은 무릎이나 허리나 이런 관절에서 오는데 류마티스 관절염은 손부터 옵니다. 손부터. 손이 아침에 뻣뻣해요, 부어요 라고. 그래서 진단 기준에 예전에는, 요즘은 좀 바뀌었지만 예전 초창기 류마티스 관절염 진단할 때는 손이 뻣뻣한, 양쪽으로 손이 뻣뻣한 게 아침에 삼십 분 이상 지속되면 류마티스 관절염이라고 했어요. 그래서 그렇게 되시면 류마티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아침에 강직 증상이 많이 나타난다고 하고, 진단도 퇴행성 관절염 엑스레이로 진단하는데 아까 류마티스는 면역질환이라고 하지 않습니까? 피로 진단합니다. 피검사에서 진단합니다. 아예 진단 자체도 틀리죠. 그래서 류마티스와 퇴행성 관절염 진단하고, 여기 계시는 어르신들 연세가 평균 제가 보기에 한 오십 되시나요? 제가 보기엔 한 오십 되시는 것 같은데 평균 한 오십 되시는 분 이상들은 거의 없습니다. 지금 연세에 병원 가셔서 류마티스 검사 해보시면 대부분 다 음성입니다. 대부분 다 음성이니까 너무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류마티스 관절염 지금 진, 뭐 젊었을 때 진단 안 받으셨으면 연세 드셔서 진단 받는 거 큰 문제 없고 거의 아니시니까 편안하게 가셔서 진단 진료 받으시면 됩니다. 류마티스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그래서 류마, 이게 정상 관절이면 류마티스는 아까 자가면역 질환이라고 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주위에 있는 관절 주위부터 이렇게 안쪽으로 파고 들어와요. 뭐 무릎이 먼저 붓는데 민-, 연골은 괜찮은데 연골막이나 인대 이런 데서 염증이 생겨가지고 관절 연골을 침범하는 이게 이제 류마티스 질환인데, 퇴행성 관절은 반대가 되죠. 관절 연골이 안 좋은 거야. 이제 많이 쓰다 보니 관절 연골이 손상돼가지고 관절 바-, 막에서 붓고 염증이 생기는 게 이제 류마티스입니다. 그래서 질환 자체가 아예 다른 집안이다. 근데 여기 계시는 오십 대 정도 되시는 분들은 진단 안 받아도 되니까 걱정하지 마시라. 아? 그러니까 류마티스 걱정 안 하셔도 된다는 거고요. 관절염 진단은 뭐 다 알고 오시잖아요. 뭐 의사보다 본인이 겪고 계시다 보니까 본인이 다 잘, 다 잘하세요. 아, 나 관절염 같아. 어, 다 알고 오시잖아요. 그래서 무릎이, 무릎이 붓고 관절이 붓고 물이 찬다. 우리가 소리, 소리가 난다. 아까 말씀드렸잖아요. 통증이 동반되는 것 같아요. 무릎을 굽혔다 폈다는 걸 잘 안 된다. 우리가 무릎을 대표적으로 들면은 이게 방바닥에 누워서 다리를 쫙 폈을 때 무릎 뒤가 바닥에 닿아야 돼요. 닿아야 되는데 안 닿으시면 그건 관절염이 오신 겁니다, 이미. 그리고 굽혔을 때도 무릎 뒤꿈치가 허벅지하고 주먹 하나는 들어와야 돼요. 안에 들어와야 되는데 그렇게 못 들어오시는 것도 관절염이죠. 그래서 관절 운동이 다 안 되는 것도 문제가 있는 거고요. 그래서 뭐 계단 오르기 힘들다, 걸을 때도 아프다, 뭐 여러 가지 뭐 본인들이 뭐 관절염 있으신 분은 다 아시는 거고, 다리가 활처럼 휜다고 되어 있습니다. 우리 예전에 오다리라고 그러죠. 이제 우리가 생리적 오다리가 있어요. 태어날 때부터 우리 젊은 스무 살 먹은 뭐 남자든 여자든 스무 살 먹은 사람도 오다리가 많이 지-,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오다리는 양쪽 오다리는 크게 걱정을 안 해요, 잘. 왜냐하면 같이 오는 거고 생리적으로 하는데 한쪽만 오다리 되시는 분들이 있어요. 한쪽만. 한쪽은 반듯한데 한쪽만 오다리가 되면서 걸을 때 쩔뚝거리시는 분이 있어요. 그분은 이미 관절염이 많이 진행되신 거예요. 한쪽만, 한쪽만 이렇게 오다리가 되신 거예요. 그래서 양쪽이 아니라 한쪽만 오다리가 된다 그러면 병원 가서 진단을 받아보시는 게 좋겠습니다. 그래서 아까 말씀드린 퇴행성 관절염이라고 하시면 우선은 무서우세요. 왜냐하면 병원에 저희, 저도 이제 병원에서 수술하고 있으면 어머니들은 병원 오면 수술할까봐 무서운 거예요, 이제.
아, 병원 갔더니 수술하자 할까봐 나 지금 돈도 없고 뭐 생활 시간도 안 되고 아프고 자녀분한테 뭐 말하기도 민망하고 그러니까 병원 안 가세요. 안 가시니까, 안 가셔서 끙끙 앓다가 너무 아프니까 이제 따님한테 며느님한테 아드님한테 붙들려 오시는 경우가 상당히 많으신데 미리 가셔도 돼요. 어차피 진단받는 거 아닙니까? 상태가 어떤지 알아야 뭐 나중에 뭘 수술하든지 약으로 하든지 할 건데 병원을 가셔서 아까 그런 증상이 있으면 병원을 가셔서 정확히 진단을 좀 받아보시는 게 제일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관절염 이제 생리적 좀 이제 공부를 좀 하겠습니다. 지금까지는 증상이잖아요. 이제 지금까지는 아, 관절염이 이렇다라는 거 보면 안에서 무릎 안에서 무슨 일이 벌어지고 있는 거냐, 왜 그렇게 아픈 거냐 라고 보면 무릎 일 단계부터 우리가 관절염은 일 단계부터 사 단계까지 있다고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일 단계는 그냥 염증만 있는 겁니다. 이 단계는 관절 연골이 좀 부서지면서 좀 이제 붓기 시작하죠. 이때부터는. 삼 단계 되면은 이제 뼈가 좀 자라나와. 우리 골극이라고 그러는데 뼈가 좀 자라나고 사 단계는 관절이 붓죠. 그래서 이걸 이런 표보다는 이렇게 보면 엑스레이가 보이습니다. 정상관절입니다. 정상관절. 정상관절의 특징은 관절 사이가 벌어져 있고요. 관절 끝에가 이렇게 부드럽게 넘어가야 됩니다. 어? 근데 이 단계가 되면 이렇게 뼈 조각이 삼 단계 나오고요. 삼 단계가 되면 좁아져 있어요, 사이가. 그렇죠? 사 단계는 어때요? 아예 붙어버렸죠? 어? 관절 사, 이 사진은 보면 이, 이거 네 개 중에 어떤 걸 갖고 싶으세요? 초등학생도 알 거예요. 이거 갖고 싶을 거 아니에요. 내 무릎 이랬으면 좋겠습니까? 다 이거, 이게 제일 좋은 관절인데, 이렇게 일 단계부터 사 단계까지 하는데, 우리가 이제 병원 오시면 이제 엠알아이 검사라는 게 있지 않습니까? 무조건 엠알아이가 다 좋은 줄 알아요. 우리나라 사람들 엠알아이 찍으면 다 나오는 줄 아는데, 관절염은 일 단계부터 사 단계까지 엑스레이로 정해져 있습니다. 엠알아이가 아니라 엑스레이 한 장 찍어서 관절염이다, 관절염의 단계를 정하지 엠알아이로 관절염의 단계를 정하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엑스레이 한 장만으로도 충분히 진단할 수 있는 게 관절염입니다. 사진 보여드리겠습니다. 이건 자, 두 개 같이 놓고 보겠습니다. 이건 정상 관절입니다. 이게 관절염, 이게 실제 저희 병원에서 제가 한 건데, 관절 연골 이렇게 우윳빛으로 딱 보이고 관, 가운데 있는 게 연골판이고 밑에 연골이 아주 깨끗하게 보이시죠? 요거 어떠십니까? 똑같은 관절인데 이렇게 다 우리 짚어먹어서 다 파져 있고 밑에도 해져 있고 되어 있습니다. 뭐 그래서 이게 이제 관절염 이제 말기 중기 정도 이제 중기 넘어가는 과정이고 아직 말기까지 가지 않았어요. 말기가 되면 이 하얀 게 하나도 없습니다. 그냥 뼈입니다. 뼈. 뼈만 보입니다. 뼈만. 그래서 말기는 안 보여드렸는데 놀리실까 봐 안 보여드리겠습니다. 중기까지만 보시고 이게 되는데 어떻게 이거 젊은 사람 같죠? 어, 젊은 사람이고 연세 드신 분 퇴행성 관절염 같은데 동갑이십니다. 육십오 세. 똑같은 육십오 세신데, 예? 똑같은 육십오 세신데 어떤 분은 요렇게 지금까지 살아오신 거고 어떤 분은 요렇게 살아오십니다. 같이 육십 세가 넘으신 육십 대 중반의 여자분 관절경 소견 일부러 같이 찾아서 왔는데 이렇게 많이 차이 나는 게 관절염입니다.
치료는 우선 쉬게 해주는 거죠. 이제 쉬게 해주는 거예요. 우리 제가 이제 진료하다 보면, 아, 어, 어떤 분은 무릎이 좀 아파가지고 나 아프니까 운동이 좀 부족한 것 같아서 나 많이 걸었더니 더 아파. 이게 운동을 하시는 거예요. 이제 아픈데, 아, 내 운동이 좀 부족해서 아픈 줄 아시고 더 걷고 막 하시는 거예요. 요즘 뭐 만보 운동 많이 하시더라고요. 근데 만보가 적으니까 이만 보를 걸었더니 너무 아파. 이러고 오세요, 병원에. 응? 응? 그리고 제가 하신 말씀이에요. 예전에 이제 자녀분들 다 키우지 않으셨습니까? 자녀분들 예전에 막 감기 걸리고 아플 때 너는 몸이 약하니까 감기 걸린 상태에서 밖에서 놀아, 어, 운동해. 그러지 않지 않습니까? 감기 다 낫고 나서 건강해지고 좀 좋으면 그때 나가서 운동을 해라 라고 하지, 감기 걸린 상태에서 나가서 막 놀라고 하지 않거든요. 근데 우리 어머니들은 본인이 약한 줄 알고 계속 운동을 하려고 해요. 근데 첫 번째는 쉬시는 거예요. 아프면 안 하는 거예요. 아프면 안 하는 거예요. 쉬, 그 지팡이, 우리나라 사람들은 이제 연세 드신 분들 지팡이 짚는 거 엄청 싫어하세요. 부끄럽다고 생각하세요. 지팡이 자체를 좀 부끄럽다라고 생각하셔서 지팡이를 잘 안 짚으시려고 경향이 있는데, 지팡이 괜찮습니다. 아프시면 잠깐 짚으시고 또 떼어놓으시면 되니까 아플 때는 지팡이 좀 짚는 것도 괜찮습니다. 그리고 좀 쉬는 거, 어? 방바닥에 쉬는 거 이렇게 해서, 그다음 찜질. 찜질하는 것도 어머님 와서 저한테 항상 하는 질문이, 따뜻하게 해야 돼요? 차게 해야 돼요? 어? 따뜻하게 해야 돼요? 차게 해야 돼요? 집에서 스포를 하는데 우리 어머니 항상 내가 스포를 하는데 찬 스포를 해야 돼요? 따뜻하게 해야 돼요? 라고 항상 물어보세요. 물어보시면 이제 운동을 하시고, 근데 오늘 뭐 운동을 많이 했다, 오늘 만보를 걸었단 말이에요. 예를 들어서 만보를 걸었는데 무릎 만져보면 뜨끈뜨끈해. 뜨끈뜨끈하고 좀 아파. 그러면 차게 하는 거예요. 좀 시원하게 해서 빼줘야 돼요. 근데 오늘 별거 한 것도 없는데 저 아침부터 일어났더니 계속 아파. 그때는 좀 따뜻하게 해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보통 평균적으로 만져봐서 열감이 좀 있고 따뜻하다 그러면 차게. 음, 똑같아. 뭐 운동이랑 똑같다 그러면 좀 따뜻하게 하셔가지고 게 이제 스포에 그렇게 하시는 거고, 할 때는 한 삼십 분 정도 하시는 게 제일 좋습니다. 너무 오래 하시는 거 좋지 않고, 얼음찜질도 하루 종일 얼음 대고 있을 수는 없으니까 얼음찜질 할 때, 차 사게 할 때도 한 삼십 분 정도 하시는 게 제일 적당하다고 봐요. 관절염 치료 아까 일 단계부터 사 단계까지 제가 말씀드렸습니다. 그래서 초기 치료, 일 단계 치료는 다 하시지 않습니까? 병원 가서 약 먹고 물리치료하고 운동하시고 라고 합니다. 약하고 항상 병원 가면 주는 거고, 물리치료도 병원 뭐 아까 따뜻하게, 차게, 초음파, 레이저 병원 가면 다 합니다. 운동도, 우리 운동도 아까 전에 모든 약이 다 몸에 똑같은 사람한테 좋을 수는 없거든요. 어? 근데 운동하라고 했더니 평소에 운동 안 하시던 분이 갑자기 나는 운동, 아, 운동하라고 했더니 산에 간다거나, 운동 안 하신 분이 갑자기 탁구를 배운다고 막 하루에 막 열, 대다섯, 다섯 시간, 여섯 시간씩 탁구를 치시는 분도 있더라고요. 그거 좋지 않습니다. 어? 그거 좋지 않고, 본인이 평소 때 탁구를 치셨던 분은 상관이 없는데 새로 배우려고 했으면 좀 천천히 단계 단계 하시는 게 제일 좋고요. 보통 관절에 좋은 운동은 체중부, 이제 무릎 관절에 좋은 운동은 체중부하를 하지 않는 운동. 자전거는 엉덩이 앉아서 발만 움직이잖아요.
수영은 물에 떠서 하는 겁니다. 그렇죠? 그래서 수영, 자전거, 스트레칭 정도 하고 걷기 있는데, 우리 등산보다 춘천은 걷기 참 좋죠? 공지천이라는 곳이 있으니까 거기서 걷는 거 하는데, 아까 이만 보 그거 말고 보통 걸을 때 한 사십 분에서 오십 분 정도 걸으라고 그래요. 그래서 이십 분 갔다가 이십 분 오는. 우리가 군대에서 행진인데 군대 남자분들은 갔다 오셨겠지만 한 시간에 사 킬로미터 잡습니다. 평균 행군을, 평균 행군을 한 시간에 사 킬로미터 잡습니다. 그러니까 한 사 킬로미터 정도, 이 킬로미터 갔다 이 킬로미터 오는 그 거리가 제일 좋다고 되어 있습니다. 그 정도 걷는 게 제일 좋으실 것 같아요. 이제 조금 더 진행된 거, 이제 주-, 진행됐으면 이제 병원 가면 주사 맞자 그러죠. 이제 아, 오늘 오셨으니까 연골 주사 맞읍시다. 그래서 연골 주사도 맞고 뼈 주사도 맞고, 뭐 요즘은 주사 종류도 많이 나왔죠. 콜라겐도 나왔고 디엔에이도 나왔고 많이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주사 치료. 그 다음 수술. 제가 가장 걱정하시는 거예요. 제가 어, 수술하셔야 될 것 같아요. 아, 나 수술 안 해. 무슨 수술인데요? 나 인공관절 안 해. 누가 인공관절 하자고 말도 안 했는데 우선 겁먹은 거예요. 나 인공관절 하려 갈까 봐. 인공관절이 엄청 이슈예요. 우리 분야 어른들한테는. 인공관절 안 하면 다 되는데 인공관절 한다고 해서 무서워서 병원도 못 가고 수술하면 다 인공관절인 줄 알아요. 그렇잖아요. 아까 관절경 보셨지 않습니까? 그런 식으로 청소만 해주는 수술도 많아요. 약간 내시경이라는 건데 그거 삼십 분이면 끝납니다. 삼십 분 끝나고 그날 하고 다음날 퇴원하시고 다 편하게 할 수 있는 게 그런 치료 방법도 많이 있습니다. 근데 너무 늦게 가시면 그것도 할 수 없는 건데, 그래서 일찍 일찍 가서 진단하시고 하면 좀 편안하게 진료 받을 수 있는데, 너무 늦게 그냥 안고 있다가 그냥 고름 다 터져가지고 오시면 그것도 못하는 경우도 있죠. 그래서 어쨌든 관절경이라는 것도 있다라는 거 아시, 아시고. 세 번째, 이건 보시면 뭐 아시겠죠? 그냥 이건 인공관절입니다. 이 정도까지 되면 어, 인공관절입니다. 이렇게 그냥 관절을 다 바꿔버리는, 위아래 다 바꿔버리는 인공관절을 하게 되어 있습니다. 이제 우리 이제 병원 가면 가장 흔한 치료가 주사 치료죠. 어, 주사 치료. 주사 맞자고 그러면 우리 어머니들, 아버님들 하신 말씀이 난 뼈주사 안 맞아. 우리 주사하면 다 뼈주사인 줄 알아요. 뼈주사하면 뼈가 녹는데 옆에서 뭐 옆집 누나, 뭐 옆집 어르신들이 뼈주사 맞지 말라고 해서 나 주사 안 맞을 거야. 그러신 분들 많아요. 뼈주사도 있죠. 뼈주사도 있고 연골주사인데 요즘은 대부분 연골주사인데 성분이 좀 차이가 있죠. 뼈주사는 스테로이드라는 성분입니다. 우리 스테로이드는 엄청 많이 쓰는 약이에요. 이제 뭐 피부과 가면 항상 스테로이드 먹고 있는 약이고, 연골주사의 성분은 히알루론산이라고 하는데 정상 연골에서 물을 지금 제 무릎에서 연골을 뽑아가지고 이렇게 성분을 조사해보면 그 성분이 요 히알루론산입니다. 그 히알루론산을 넣어주는 게 이제 연골주사의 핵심이고요. 그래서 스테로이드 주사는 똑같습니다. 둘 다 진통도 있고 염증 효과도 있고 있는데, 스테로이드를 장기간 투여할 때 우리가 뼈주사라고 하는데 스테로이드를 스테로이드를 장기간으로 투여하면 연골이 녹아요. 녹아. 녹아서 관절염이 좀 빨리 온다고 되어 있습니다. 연골이 약해지면서 녹아버리는 거예요. 이제 약 자체가 연골을 약하게 하는 게 아니라 약, 그 연골을 깎아먹는 게 아니라 약을 넣으면서 연골이 약해지면서 쓸려 나가면서 이제 안 좋아진다고 해서 장기간 투여하면 좋지 않다고 되어 있습니다. 하이알루론산은 이제 건조, 아까 말 일, 무치, 정상 연골액을 넣어주는 거기 때문에 우리 자동차로 따지면 엔진오일 바꾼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자동차 안 좋으면 엔진오일 한 오만, 십, 만, 만, 만 킬로에 한 번씩 바꾸지 않습니까? 뭐 그런 식으로 엔진오일 바꾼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연골주사, 뼈주사는, 연골주사하고 뼈주사는 다른 개념이고요. 어? 다른 개념이고, 대신에 이제 뼈주사를 너무 또 멀리 하실 필요는 없으세요. 지금 뭐 아까 인공관절 하실 정도의 무릎이다. 내가 인공관절 할 정도 무릎이 많이 아파요. 근데 연골주사 효과가 없어, 아저한테. 그럼 어떻게 하시겠어요? 수술하시겠어요? 아니죠. 수술보다 뼈주사도 한 번 정도는 치료할 만한 치료 방법 중입니다. 저희 교과서에 나오는 첫 번째 치료가 그 뼈주사예요. 정형외과 교과서에, 저희 이게 교과서에 첫 번째 치료가 스테로이드 투여를 해봐라고 되어 있습니다. 어, 스테로이드 투여를 해봐라고 되어 있고, 그게 첫 번째 치료입니다. 절대 나쁜 약은 아닙니다. 하지만 오남용이 됐을 때 문제인 거지. 그래서 너무 심한 통증일 때는 스테로이드 한번 써서 통증을 가라앉는 게 훨씬 더 좋습니다. 한번 쓰는 게 뭐 지금 피부과 가면 약 한 일주일씩 드시잖아요. 피부과 다 스테로이드 성분입니다. 우리 연고 바르지 않습니까? 피부에 다 스테로이드 성분입니다. 그렇게 스테로이드가 많이 쓰고 있어요. 우리 주위적으로 많이 쓰고 있는데 꼭 연골에 들어가는 스테로이드 뼈주사는 너무 이렇게 겁내하시는 것 같아요. 그렇게 겁내실 필요 없습니다. 하지만 너무 자주 맞는 건 좋지 않은 것 뿐이고, 그래서 연골주사하고 뼈주사하고는 다른데, 그럼 연골주사는 장기적으로 효과가 있죠. 뼈주사는 아까 말했던 단기적입니다. 잠깐, 뭐 길면 우리가 반감기에 따지면 보통 이, 삼 개월 내에 끝난다고 그래요. 효과 자체는. 네, 연골주사는 육 개월 이상 가고, 그래서 요즘 다 아시죠? 육 개월 한 번씩 오라고 하시면 많이 들으셨을 거예요. 주사 맞고 육 개월 있다 오세요 라고. 그게 다 이, 이, 이 효과가 한 육 개월 정도 가니까 맞고 나서 육 개월 있다 다시 시작하는 이런 개념이 되시는 거고요. 그 다음 전신 스테로이드는 들어가면 전신 부작용. 그래서 당뇨 있는 환자분들이 많은데 요즘 당뇨가 진단돼서 스테로이드를 주사를 맞거나 맞으면 당 수치가 올라갑니다. 당 수치가 쭉 올라가. 평소 때 한 당뇨가 있어가지고 백오십, 이백 정도 조절되셨던 분이 뼈주사나 이제 스테로이드 딱 맞으면 다음날 딱 체크하면 사백 나옵니다. 사백, 오백씩 딱딱 떱니다. 근데 그거 놔두면 자연스럽게 떨어집니다. 자연스럽게 한 일주일 정도면 다시 떨어지는데, 그래도 이제 좀 부담스러우니까 항상 주사 맞을 때 나 당뇨 있다고 말씀하시는 게, 그 병원 가서 뭐 주사 맞을 때는 항상 나 당뇨 있다라고 말씀하셔서 스테로이드 특히 피부과나 정형외과도 많이 쓰고 있으니까 당뇨 있다고 말씀해 주시는 게 좋습니다. 그래서 그런 식으로 이제 전신 부작용이, 대신에 연골주사는 그런 부작용이 없죠. 뭐 당 수치를 올린다거나 그런 부작용은 없습니다. 그래서 연골주사는 요즘은, 예전에는 세 번 맞았어요. 일주일에. 초창기에 나올 때는. 그래서 일주일에 한 번씩 세 번 오세요 라고 그랬었는데 요즘은 다섯 번 맞는 것도 있고요. 여기 오늘 뭐 후원해 주신 분 있지만 한 번 맞는 주사도 있습니다. 시노비안이라고 하는 주사가 한 번 이렇게 육 개월에 맞는 걸 그냥 한 번에 세 번 맞는 걸 한 번에 딱 농축해가지고 맞게 하는 게 한 번 맞는 주사도 있습니다. 그래서 연골주사 효과가 영, 아까 새로운 엔진오일 간다고 그랬지 않습니까? 그래서 염증도 제거하고 통증도 좋아지고 연골 닳는 것도 좀 막아주고, 그래서 관절 윤활 역할도 해주고 해서 연골주사 통증 있으시면 연골주사 맞는 것도 상당한 좋은 치료 방법 중에 하나입니다. 지금까지 나온 치료 중에서. 그래서 이제 요즘 연골주사 아까 다섯 번, 일주일에 한 번씩 다섯 번 오시면 한 달 반을 병원 오셔야 되잖아요. 세 번으로 하면 최소 이, 삼 주는 병원 와야 되는데 한 번만 맞는 주사도 이렇게 집이 멀거나, 또 나는 주사 무서워하신 분이 있어요. 제가 저희 병원에서 있으면 제 손을 꼭 막 잡고 이렇게 주사를 맞는 분이 있어요. 무서워가지고. 이게 주사에 너무 공포감이 있으신 분들은 이왕 맞을 거 한 번만 맞겠다, 그렇게 하셔서 한 번 맞는 것도 괜찮은 방법 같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제 연-, 연골주사 맞고 나면 이제 주사 많이 맞으실 텐데 저한테 물어보는 게 있습니다. 첫 번째, 운동해도 돼요? 두 번째 질문이 오늘 목욕해도 돼요? 세 번째 질문이 나 오늘 술 먹어도 돼요? 라고 질문하세요. 운동은 무리한 운동을 안 하는 게 좋습니다. 걷는 일상생활 하셔도 괜찮은데 하는 거 되고, 목욕은 하지 말라고 그래요. 탕 속에 들어가는 거, 어떤 주사를 맞던 간에 뭐 정형외과뿐만 아니라 다른 과에도 어떤 주사를 맞던 날에 그 당일날은 목욕은 좀 피하라. 대신에 간단한 샤워 정도는 괜찮습니다. 간단한 샤워 정도 하고 하시는 건 괜찮습니다. 그 다음 무릎 주사 맞으면 아프니까 무릎 굽혔다 폈다 하시는 거고, 음주 문제는, 술 문제는 대한민국 어떤 의사가 환자한테 술 드세요라고 하는 의사는 없을 거예요. 당연히 주사 맞고 술 드시면 안 되겠죠. 응? 술 드시면 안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제 관절염을 좀 예방하려면 뭐 어쨌든 뭐 지금까지 관절염 이렇고, 어, 치료도 이렇게 하는데 안 오게 살 수는 없느냐, 뭐 왔다고 하면은 좀 안 아프게 살 수는 없느냐. 어차피 관절염이 안 올 수는 없습니다. 아까 칠십오 세 이상의 환자분들이, 어르신들이 다 갖고 있기 때문에 안 오고 살 수는 없습니다. 대신에 오더라도 난 좀 덜 아프게 살고 싶어, 난 안 아프게 살고 싶어 하는 게 우리가 무릎 많이 굽히는 자세 좀 피해라. 요즘 식단도 많이 바뀌고 있고 해서 이렇게 의자 생활 하시는 게, 집에서 침대 생활, 의자 생활 하시는 게 관절이 훨씬 좋게, 우리가 보통 관절을 굽히는 게 이렇게 좁히면 영 도고 이렇게 굽히면 한 백사십 도 정도 된다고 해요. 우리가 무릎 일상생활 할 때 필요한 각도가 계단 올라갈 때 제일 많이 필요합니다. 백 도. 계단 올라갈 때 이렇게 계단 이렇게 쭉쭉 올라갈 때 무릎 백 도는 굽혀져야 올라갈 수 있어요. 네? 올라갈 수 있는데, 그래서 그 정도까지만 굽히시는 게 제일 좋아요. 의자에 앉으면 구십 도지 않습니까? 의자에 앉으면 구십 도. 그래서 그 정도, 한 백 도 정도만 너무 많이 굽히시는 건 관절에 좋지 않습니다. 그래서 그 정도, 생활각도라고 그러는데 영에서 백 도까지가 그 정도까지만 하시는 게 제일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뭐 계단이나 언덕 같은 데는 올라가는 건 뭐 운동하신다고 요즘 뭐 운동 많이 하시지 않습니까? 계단도 많이 타시는 것 같은데 요즘. 그래서 올라갈 때는 그렇게 올라가시더라도 내려올 때는 에스컬레이터나 엘레, 엘리베이터를 통해서 이렇게 내려오실 때는 이게 내려올 때 쿵, 쿵, 쿵 찢는 것 자체가 이제 무릎 자체에 무리가 많이 가다 보니까 그런 자세는 안 하는 게 좋습니다. 찜질 아까 아침에 말씀드렸던 근력 강화 운동, 제가 운동도 하시고, 뭐 체중 제일 힘들다고 그러죠. 세상에 살, 살 빠는 게 제일 힘들다고 그러는데, 응? 살 빼는 저도 살을 못 빼서 이렇게 뚱뚱하게 살고 있지만, 그래서 체중을 좀 조절하시는 것도 관절의 부담을 줄이기 때문에 많이 좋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교과서에 보면 운동하세요 라고 하는데 딱 이 운동하세요 나오는 운동이 딱 이겁니다. 이 큐엑스자리 대퇴사두근 근력 운동입니다. 어려운 말로 하면 큐엑스자리 대퇴사두근 근력 운동인데 누워서 하셔도 됩니다. 그래서 의자에 앉거나 누워서 다리를 이렇게 쭉 펴고 발목을 뒤로 확 제낍니다. 최대한 힘을 꽉 줘서. 그러면 그리고 허벅지 힘을 꽉 주고 계세요. 그리고 열을 세는 거예요. 하나, 둘, 셋, 열을 세는 겁니다. 그렇게 하시면 됩니다. 이게 이제 그래서 이거 반복을 하는 건데 저는 환자분한테 하루에 백 개씩 하라고 그래요. 백 개씩, 한쪽에 백 개씩. 백 개씩 하라고 그랬더니 여담 한 번에 백 개를 하시는 분이 있어요. 그래놓고 다음날 오세요. 아파 죽겠다고. 어? 한 번에 백 개 하고 나서 한 번에 백 개 하라는 얘기 아니라 하루에 백 개 하라고 그러죠. 하루에 백 개. 아침에 일어나서 일어나서 눈 뜨셔가지고 바로 일어나지 말고 누워서 이렇게 쭉 운동 한 열 백 개. 또 아침 식사하고 앉아가고 또 열 몇 개. 점심, 저녁, 또 시간 날 때마다 텔레비전 볼 때 또 열 몇 개. 이렇게 하시면 하루에 그렇게 하시는 거지. 몰아서, 어? 몰아서 오늘 하루에 백 개. 내일 운동 못 할 것 같으니까 오늘 한 이백 개. 그렇게 하는 게 아니라 그냥 꾸준히 조금씩 조금씩 갖고 가시는 게 제일 좋습니다. 그래서 이 운동은 뭐 인공관절 하시는 분, 관절경 하시는 분 모두에게 다 좋은 운동입니다. 건강한 분한테. 그래서 대퇴사두근 근력 운동, 큐엑스자리 운동은 한 번 정도 해보시는 게, 그래서 집에서 시간 나실 때, 생각나실 때 한 번씩 해보십시오. 그다음 뭐 앞으로 또 스트레치 운동, 이건 뭐 많이 나오는 거니까 앞으로 스트레치 운동하고 다리도 들러도 보고 무릎도 뒤에서 이렇게 스트레치 운동 많이 하시라. 그래서 운동도 하시는 게 도움이 된다 라는 거고, 뭐 체중도 조절하고 나 움직이는 거 운동도 하고 근력 강화 운동도 많이 하시면 그래도 관절염을 막을 수는 없지만 좀 덜 아프게 살 수 있는, 네? 그게 됐습니다. 그래서 아프시면 참지 말고 겁먹지 마시고 병원 가서 진단 받으세요. 돈 얼마, 엑스레이 요즘 다 보험에서 얼마 안 됩니다. 웬만한 진단 얘기 안 하잖아요. 엑스레이 한 장만 찍어보면 아, 내 상태가 어느 정도인지는 알 수 있으니까 거기에 맞춰서 치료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운동도, 운동도 꾸준히 본인이 좋아하시는 운동, 뭐 운동을 하고 더니 한 이틀 하고 마시는 거 말고 본인이 좋아하시는 운동을 조금이라도 하루에 삼십 분이라도 꾸준히 하시는 게 제일 좋습니다. 바른 자세와 적절한 체중 조절, 이건 어렸을 때부터 들었던 얘기예요. 체중, 초등학생도 바르게 앉으라고 그러지 않습니까? 바르게 앉아. 응? 그 다음 체중 조절하기, 이건 어렸을 때부터 들은 운동인데 이건 뭐 끝까지 유지하시면 되고, 그 다음 병원 가셔가지고 아까 말씀드린 연골주사 뭐 하-, 바쁘신 분 한 번 맞아도 되고 뭐 세 번 맞는 것도 있고 있으니까 병원에 오시면 수술이라는 우리 어르신들이 이제 병원에 가면 수술할까 봐서 걱정을 너무 많이 하고 오세요. 제가 진료하시다, 진료하다 보면 다 수술하지 않습니다. 제가 진료하면 열 분의 무릎 환자가 오시면 그 중에 수술하실 분은 두세 분이에요. 일곱, 여덟 분은 수술 안 합니다. 수술 않고 약간 뭐 연골판도 있고 내시경도 했지만 거의 수술 안 해요. 열 병 중에 두세 명 수술해요. 근데 자기가 그 두세 명에 들어갈까 봐서 이제 겁먹고 안 가는 거예요, 병원에. 그래서 막 키워. 막 키워가지고 와가지고 오면은 당연히 수술하자 그러지. 그걸 키워오시면. 그 전부터 조절했으면 될 텐데. 그래서 미리미리 좀 아프시면 요즘 병원 많지 않습니까? 뭐 그치 뭐 거-, 집, 옆집에 다 병원 다 하나씩 있는 시국이니까 가셔가지고 병원 적절한 치료를 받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기까지 준비했습니다. 잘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